오늘도 베라크루즈 09년식 몇 킬로? 아, 돌았습니다. 아픈데 19만 8천 킬로. 네, 드디어 차가 왔습니다. 부속을 몇 번 바꾸는지, 불러도 안 오고 불러도 안 오고. 한자 마지막 전동팬. 와, 전동팬이 없어요. 전동팬 조졌다 앉아. 한자 만약에 전동팬 할 것 같으면 한자 싸제로 해야 될 것 같아. 싸제는 아마 있을 것 같은데 한자 정품 없어. 전국에 구한다고. 아유, 아무튼 그렇고 전판날 떠다가 전체적으로 수리 다 할 겁니다. 부품이 막 와 한 300원 그냥 넘어가요. 300원. 어제 대충 봤는데도 그 정도 나오고. 하나에서 10가지 그 전 앞에 라제다 위에 그 브라켓, 밑에 브라켓, 그 다음에 호스류, 보조물통. 응? 지금 이게 더 들어갈 거야 아마. 더 들어갈 거야. 그래서 이거 빨리 뭐뭐 빠진 게 뭐 있는지 보고 주문해야 돼. 호스가 아, 히트 하우스 안 시켰네. 아, 히트 하우스 시켜야 되는데. 히트 하우스 시켜야 되고. 그래서 한번 리모델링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자마자 기름 뺐습니다. 엔진을 빼놨습니다. 왜 그러냐면 거제에서 오셨기 때문에 뜨거울 때 아니면 시동 걸어가 또 열받아야 되거든. 그러면 시간이 조금 그 단축하기 위해서 어쨌든 지금 엔진을 먼저 빼놓고, 예, 작업을 한번 서슬서슬 할 겁니다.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 브라켓, 라제다 브라켓, 호스류들, 그 다음에 뭐 이거는 thermostat housing 전체. 보통 thermostat만 교환하는데, 네. 보조물통, 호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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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젝터 볼트, 각 센서, 각 센서, 캠 센서, 그 다음에 가스켓들 다 시켰죠. 이건 약갑니다. 아이고 뭐 위에 이거는 또 요번에 또 멋지게 들고 왔네. 잘 맞춰왔네. 대가리가 이게 안 나오는데 여기 대가리가, 아, 저 대가리 맞는 거 봐야겠네. 위로 올라오는 게 있고 잘린 게 있고. 예. 라제다, 그 다음에 캘리퍼들, 그 다음에 디스크들, 브레이크 쪽, 그리고 미미 엔진 브라켓들, 네, 다 해놨습니다. 많죠? 차량이 한 번도 뭘 뜯은 적이 없네. 있는 그대로네요. 09년식. <laughs> 한번 뜯어봅시다. 마스터 실린더 저고 단계 그거 주문해 놨습니다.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캘리퍼하고 디스크 다 바꾸는데 저것만 놔둘라카이 좀 그러네. 그래서 싹 다 바꾸기로 했습니다.
요래 저 부풀었죠. 그게 그 동맥경화증 걸린 거라. 조래가 터진다니까요. 안에도 막 엉망이네. 그죠? 응? 그래서 호수마리 교환합니다. 호수마리. 호수가 이거 부푸니까 슬러지가 끼는 거라. 심혈관 질환입니다. 심혈관 질환. 이러다 BGR 쪽에 엄청 제네레이터 교환했다는데 제네레이터 교환한 그게 아닌데 <laughs> 벌써 그냥 교환해야겠는데. 응? 뜨던 그거는 있긴 있는데 키는 부러졌는데 이게 뭐 영시 삐리한데. 그래요.
이제 냉각팬도 잘 없습니다. 냉각팬 이것도 마지막으로 구했고, 콘덴서하고 라지에다하고 그다음에 라지에다 브라켓, 그 다음에 다이하고 오링 바꾸고 이렇게 앞에 작업해 놨습니다. 거의 다 뜯어놨죠. 아유, 뒤에 거 히터하우스 바꾼다 시급했네. 아이고, 히터하우스 막 저리 밑으로 당하니까. 아유, 힘들어. 요거거든요. 호스만 딱 나오면 되는데 씨, 파이프가 같이 나와가지고. 아, 참.